So call on my name. 오늘은 R&B, 그중 가장 트렌디한 장르 PB R&B. 유명한 가수로는 더 위켄드, 미구엘, 프랭크 오션, 칼리드, 다니엘 시저 너무 많고요. 일단 국내 가수로는 딘, 크러쉬 대표 주자들이 있죠. 이 PB R&B라는 장르는 미국의 힙스터들이 좋아하는 맥주인 펩스트 블루리본과 R&B가 결합된 형태인데요. Alternative R&B라고도 불리면서 2010년 초반에 생겨난 장르입니다. 특징적인 게 대부분 어두운 분위기에 묵직한 사운드가 특징적인데요.
I only love it when you touch me, not feel me when I'm fucked. It's the same way you showed me.
자, 그럼 장르를 알아보았으니까 우리 보컬들은 어떻게 하면 이 PB R&B 가수들처럼 최대한 세련되게 부를 수 있을지, 터뜨리지 않고 절제된 소리로 굉장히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노래를 해야 하는 장르 PB R&B. 오늘은 많은 가수들이 있지만 팝스타 더 위켄드, 주말이 형이죠. 그리고 우리나라 가수 딘을 통해서 창법과 발성적인 부분 그리고 연습 방법까지 짧고 굵게 설명드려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뒷라인을 만들어야 됩니다. 뒷라인. 어떻게 만들 것이냐면 bending을 이용해서 아, 아 이런 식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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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연습을 해주세요. Bending을 이용해서 뒷라인을 만들어주고, 자, 두 번째 비강과 비음의 소리를 채워줘야 하는데 일단 아로 먼저 아 이렇게 요거 많이 했죠 저희. 이렇게 들어주면서 아 이런 식으로 소리를 비음과 비강에 맺히게 만들어주세요. 자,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호흡을 막고 뱉고 이걸 잘 섞어야 되는데 이게 사실 감이 안 잡히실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누가 방귀를 뀌면 코는 못 막겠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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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를 막는 느낌인데 손으로 막는 게 아니라 냄새를 안 맡으려고 최대한 아 그래? 아 그럴 거야? 이런 식으로 코를 막아주시는 겁니다. 자, 해볼게요. 코를 안 막고 하면 사랑 노래가, 자, 이렇게 했다면 막고 하면 사랑 노래가. 이 PB R&B는 비브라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딘 창법에서는 되게 한 듯 안 한 듯 섬세하게 컨트롤해야 하는데 이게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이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노래가 와닿지 못해 연음 훈련을 할 건데 특히 R&B 장르는 연음이 너무 중요합니다. 연음이 연결되는 음인데 사실 거의 연결고리가 비음 비강 사이, 구강과 비음 비강 사이가 계속 연결되게끔 만들어줘야 하는데 처음에는 이 구강을 많이 벌리지 않고 최대한 이 비음 비강으로만 계속 써주시는 거예요. 계속. 이걸 영어 알파벳으로 연습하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A B C D E F G A B C D E F G A B C D E F G A B C D E F G A B C D E F G.
이렇게.
문제야 문제 온 세상 속에 똑같은 사랑 노래가 와닿지 못해 나의 맘속엔 생각이 너무 많네.
자, 다음은 위켄드. 주말이 형이죠. 저도 정말 좋아합니다. 위켄드의 창법을 조금 연습을 해봤었는데 예전에 호흡 세팅이 조금 다릅니다. 아포조를 너무 이렇게 버티지 않고 예전에 마이클 잭슨 발성처럼 뭔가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삐죽하게 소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내려면 호흡도 툭툭툭툭 쳐줘야 되는데 이 호흡법을 제가 어디서 터득했냐면 복싱에서 터득을 했습니다. 복싱할 때 쉽게 말해서 잽 잽 잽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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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팍, 이때 잽 잽 잽 칠 때 이 스스스 이렇게 호흡을 치거든요. 이 빠른 호흡을 가지고 노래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 학생들에게 꼭 복싱 정말 추천 많이 하고 긴 호흡이나 호흡 압력이 많이 부족한 친구들은 수영을 추천합니다. 저도 수영, 복싱은 정말 오랫동안 지금도 계속 계속 하고 있습니다. 도움 많이 되니까 이 호흡법을 꼭 노래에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호흡인데 이런 느낌. 예전에 제 호흡 압력법 영상에 빨리빨리 하는 호흡을 올려놨었는데 그거 보시면서 연습하시면 이 위켄드 발성이 굉장히 도움되니까 연습을 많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순간적으로 치는 호흡, 이게 잘 된다면 퓨전, 이 퓨전 연습을 해줘야 합니다. 공명점을 굉장히 높여서 연습을 하는 건데 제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두고 관자놀이 이렇게 두시고 공명을 높여준다 생각하고 물리적인 방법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퓨전하고 눈썹 들고 관자놀이 손 올리고 비강 여기다가 들어서 이렇게 조금 뭐 이게 연습할 때는 뭐 괜찮죠? 혼자 조용히 연습할 때 이렇게 하면 되게 도움됩니다. I want you to stay, I want you to stay, even though you don't want me. 자, 그렇다면 이번엔 되게 빠른 꺾기, 이 연습을 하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데 빠른 꺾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게요. 빠르게 치는 호흡의 연장선인데 뭐 위켄드 노래에서
Girl, why can't you wait, wait?
이런 식으로 지금 저는 호흡을 툭툭툭 치고 있습니다. 이게 계속 반복해서 익숙해지면 꺾기가 조금 세련되게 꺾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So call on my name, call on my name when I kiss you so gently. I want you to stay. I want you to stay, even though you don't want me.
자, 어떠셨나요? 이 PB R&B 장르의 가수 위켄드와 딘 창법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도 느낀 게 역시 이쪽 장르의 보컬들은 톤 자체가 워낙 유니크한 것 같습니다. 재능의 영역이 굉장히 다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우리가 배울 건 배우고 그 느낌 있게 쓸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만 되어도 우리는 thank you 아니겠습니까? 조금 조금씩 100%까지는 못하더라도 최대한 살려낼 수 있다면 우리도 이런 장르를 노래해볼 수 있겠죠? 나는 주변에서 톤이 unique하다, 예쁘다 라는 얘기를 들어보셨다면 바로 PB R&B 장르를 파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파이팅!